농사의 민족 한국인은 지나칠 수 없는 게임 업데이트. 이번 겨울 업데이트를 통해 마비노기의 근본인 생활 컨텐츠가 아주 새롭게 개편됩니다. 먼저 6개월 단위의 생활 시즌제가 도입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고인물이든 뉴비든 다같이 출발선이 똑같아진다는 겁니다. 아이템 사전 업데이트로 획득처, 사용처는 기본이고 경매장 시세 정보까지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어 뉴비 친화적인 업데이트도 진행되었습니다. 타이틴의 농장도 확 바뀌었습니다. 오직 생활 컨텐츠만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개인 공간입니다. 에린의 날씨나 계절에 맞춰 작물을 세심하게 케어해줘야 하는 등 현실 고증이 제대로 된 이벤트가 쏟아집니다. 여기에 생활협회가 생겼는데 열심히 납품 퀘스트를 깨서 시즌 생활 레벨도 올리고 협회 포인트도 챙길 수 있습니다. 재밌는 건 이 포인트로 매주 생활 랭킹을 매긴다는 건데 등급이 높을수록 이용할 수 있는 상점의 아이템이 좋아지고 최고 등급이 되면 어깨에 힘 좀 들어가는 특별한 혜택까지 줍니다. 확 바뀐 생활 컨텐츠와 전투 없이도 상위 레벨 달성할 수 있는 랭킹 시스템, 한국인의 건전한 경쟁심과 파밍 본능을 제대로 건드린 이번 업데이트, 올 겨울 제대로 농사 한번 지어보시는 건 어떨까요?